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입니다. 오늘은 배선용 차단기 Molded Case Circuit Breaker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CCB의 경우 1차, 2차는 별도로 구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ELB 같은 경우는 1차하고 2차가 반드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를 하실 때 주의해서 사용을 하셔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배선용 차단기는 과전류, 지락, 단락 발생 시 전로를 차단하여 전로 및 기기를 보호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락의 경우 사고 전류가 작을 경우 지금 배선용 차단기가 동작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ELB를 통해서 지락 시 보호를 하기 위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배선용 차단기의 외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의 4개 제품은 MCCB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상부의 2개는 MCCB, 그리고 밑에 하부 부분은 ELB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LB에 대한 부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트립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